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은 <clears throat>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먼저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우리 영광의 주님께서 흉악한 죄인들 가운데 못 박히셨습니다. 양편의 흉악한 강도들 그 가운데 <clears throat> 예수님이 못 박히셨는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주님께서 죄인들과 같이 취급이 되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clears throat> 이 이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구원의 핵심은 오직 우리 주님에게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것이 요구됩니까? 단 한 가지밖에 필요한 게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진실로 하시는 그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이것이 우리의 근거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영혼의 구원의 사건은 너무나 개인적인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사건입니다. 이 예수님 양쪽에 있었던 강도의 이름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한 사람은 디마스로, 그리고 한 사람은 게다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은 마태복음 27장 44절에 보시면은 똑같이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이들은 똑같은 행악자였고 똑같은 죄악으로 십자가에 못을 박혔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처음에는 같은 목소리를 내어서 우리 구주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욕을 했습니다. 근데 십자가에 달린 그 몇 시간 동안에 이 두 사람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들의 마음 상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사람은 그대로였던 반면에 이 한 사람은 예수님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마음속에 조용하지만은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한 강도는 옆에 있는 강도를 꾸짖었습니다. 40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많이 달라졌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정죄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몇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이제 이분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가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이렇게 달라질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겠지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똑같이 정죄했던 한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 예수라는 분을 전혀 다르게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 강도에게 무엇이 있었습니까? 우리는 조심스럽게 살펴볼 때 이 강도에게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게 됩니다. 먼저는 이 강도에게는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강도에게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에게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그는 지금 주의 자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놀라운 변화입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청 하나를 그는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변화입니다. 여러분, 이런 요청을 그냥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주님이 주시는 마음의 변화가 없으면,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은 이런 요청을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라고 하는 것은 다가오는 그 나라, 내세를 그가 믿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오신다, 오실 수 있다. 그 새로운 나라, 지금 나는 죽게 되지만은 내가 죽고 나면 임하게 될 그 새로운 나라를 이 강도는 믿었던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이 그대로 끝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강도는 행실이 부도덕했고 그런 죄인으로서 십자가 위에 달려 있지만은 우리 주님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 그 몇 시간 동안에 그런 마음을 고쳐먹고 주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는 주님 앞에 자비를 구할 수 있었고 내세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당신의 나라, 당신의 나라는 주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이 강도가 얼만큼 깊은 지식을 가졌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분명한 것은 그가 그 나라의 주인이 우리 주님이심을 그가 믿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뭐죠? 낙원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강도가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이 너무나 작게 보이지만은 그러나 낙원에 들어갈 만큼 충분한 믿음을 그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의 나라, 그리고 그 나라의 통치자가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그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여러분, 이것으로 주님의 나라를 향한 믿음의 준비는 충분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한 강도가 낙원을 허락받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수많은 편견이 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지 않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주권 속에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다 믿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생활하면서 자꾸 오해합니다. 착각합니다. 그래도 공로가 필요하고, 그래도 구원받을 만 해야 되고, 그래도 자격이 필요하고, 그래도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뭔가가 필요하지 않을까, 필요하다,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한강도가 우리 주님 앞에 구원받은 이 모습을 바라보면 우리의 구원은 아무런 자격과 아무런 공로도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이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선은요, 여기 낙원 허락받았던 이 강도는요, 이전의 행실에서 소망이 없습니다. 그는 왜 그 자리에 있습니까? 그는 과거의 삶에서 어떤 구원받을 근거도 있지 않습니다. 그 어떤 삶을 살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십자가 사형 언도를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무슨 말입니까? 그는 행실이 고약하고 그는 공적도 없고 선행도 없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 강도의 운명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처형됐습니다. 그는 죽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는 주님 앞에 선행으로 갚을 그 어떤 시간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갈 그 어떤 시간도 이 강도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바울도 주님의 전적인 은혜를 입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놀라운 은혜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울을 바라볼 때는 뭔가 끈덕지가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을 몰랐을 때도 너무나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너무나 열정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종교성과 그의 어떤 확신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구원받은 이후로 바울의 삶은 어땠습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신의 생애를 드렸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그는 헌신하고 가난과 배고픔과 또 비난과 물을 건너고 온갖 시험과 역경을 다 견뎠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섬겼습니다. 이런 바울의 생애와 이 강도의 생애를 비교하면 어떤 생애가 더 훌륭한 생애입니까? 우리는 말할 것이 없습니다. 바울이죠. 바울의 생애가 훨씬 더 쓰임받은 그런 생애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구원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 입장에서 바울의 구원과 오늘 한 강도의 구원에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바울도 낙원에 간 것이고 이 한 강도도 낙원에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강도가 주님의 낙원의 약속을 받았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의 구원관을 다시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강도가 구원받는 사건은 우리의 율법주의를 깨뜨립니다. 우리가 뭔가 많은 것들을 지키고 쌓고 노력하고 행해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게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도덕주의도 깨뜨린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 선행을 하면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이다. 이것도 우리 주님이 깨뜨리십니다.
이 한 강도가 구원받는 낙원에 들어가는 이 사건은 오직 우리의 구원은 우리 주님의 자비와 우리 주님의 긍휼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가 자주자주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뭔가 하면 나와 함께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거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지옥 공포에서 벗어나기 위함입니까? 지옥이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거기는 가기 싫기 때문입니까? 아니면은 그 천국이 너무 멋지고 아름답고 너무 귀해서 거기에서 내가 미국에 가고 싶은 것처럼 캐나다에 가고 싶고 하와이에 가고 싶고 유럽에 가고 정말로 좋은 곳에 가고 싶어서 그 천국에 가고 싶습니까? 천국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천국의 본질은 주님과 영원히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과 함께 하지 않는 그 삶은 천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천국에서 예배만 드리면 너무너무 지겹겠다. 어떻게 찬송만 하고 살 수 있느냐. 여러분, 주님과 교제하는 그 삶을 맛보고 계십니까? 주님의 임재의 그 아름다움을 수시로 경험하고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삶이야말로 지상에서 영생을 맛보는 삶이라는 것을 누리고 사는 삶이라면, 우리가 천국에 있다는 것은 주님을 직접 얼굴로 대하고 그분이 주시는 모든 선한 것들을 가까이에서 누리는 삶이 얼마나 탁월하다는 것을 우리가 결코 모른 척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그 강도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삶, 그게 바로 가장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낙원이 어떤 곳인지, 낙원이 <clears throat> 천국과 똑같은 곳인지, 낙원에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기에 주님과 함께 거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행실이 고약하고 과거가 고약하고 미래가 전혀 보장되지 아니하는, 이제 곧 죽게 되는 그 한 강도에게 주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 라고 하는 이 간청 앞에서 우리 주님이 주권적으로 그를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셨던 이 놀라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의롭게 됨이, 우리가 영원한 나라의 거함이 오직 우리의 주님의 주권석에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며 그 놀라운 은혜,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감격하며 주님 앞에서는 복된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269장.